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넘어서는 큰 복이 무엇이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넘어서는 큰 복은 하나님 자신입니다. 하나님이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 두려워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우선 방패만 생각해도 하나님 나를 지켜주세요라고 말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 이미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십니다. 너의 방패다. 지극히 큰 상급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했습니다. 예배도 잘 드렸고요. 하나님, 내가 기도도 열심히 했습니다. 하나님, 그럼 내게 무슨 상을 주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받을 상을 기대하죠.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하세요? 내가 너에게 주는 상이야. 여러분, 그것에 아멘 하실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동의하고 인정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복으로 내게 계시니까. 그러니까 내가 무엇인가 할수록 하나님을 더 알게 되고요. 하나님과 더 교제하게 되고요. 하나님을 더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것이 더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내게 어떤 복을 주실지 참 관심이 많죠. 그런데 하나님 자신이 복입니다. 이미 하나님 자신이 여러분과 함께 있으니 이미 우리는 복받은 자입니다. 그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죠. 어린아이가 아빠를 기다립니다. 아빠가 문을 열고 들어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아이가 기쁘게 뛰어나가죠. 아빠를 안아줄 줄 알았습니다. 아닙니다. 아빠가 가져오는 선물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 선물을 받아들고는 아빠는 쳐다보지도 않고 선물을 받아들고는 자기 방에 들어가서 좋다고 풀어봅니다. 그것이 믿음이 부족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에는 관심 있게 사는데 정작 하나님에게는 관심 없는 우리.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그것을 가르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하셨지만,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내가 너의 복이야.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기대하십니다. 지금 아무것도 없어도, 지금 어떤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도 내가 너의 복이야. 내가 너의 상급이야. 그냥 너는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기뻐해주면 안 되겠니? 그리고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살면 안 되겠니?